자, 우주의 리듬 나왔고요. 이렇게 유닛들을 양옆으로 딱 배치를 하면 가운데 길이 열리거든요, 지금. 근데 와, 이거 이렇게 배치하면 되네. 하지만 뚫렸죠, 지금. 4초 있다가 죽습니다, 딩거 이거. 따당, 오케이. 4초 있다가 코르키 죽습니다. <laughs> 4초 있다가 이즈 죽습니다. <laughs> 얼탱이 없겠다, 진짜. 이렇게. 아이고, 트위치님. 잘 가세요. 끝! 다다다당, 나이스. 으악! 이등 나뺐. 결국 예능 덱이다. 어쩔 수 없다, 이거는. 성능, 막, 재밌는 성능을 기대하긴 어려운 것 같아.